아니 반미 얘기 나왔으니까 말입니다만은 지금 뭐 또 색깔론이 난리 났습니다, 선생님.
네. 네, 이제 신났죠?
뭐 신났습니다.
한동훈이.
<laughs> 지금 뭐 한동훈이라 뭐 더불어민주연합의 후보들이 뭐 반미 후보다, 뭐 사드 성주 뭐 거기 가고 막 그랬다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음,
이렇게 신났어요, 애들 지금요.
신났죠.
네, 네,
왜냐? 얘들은 색깔론으로 먹고 살아온 애들이에요. 한국의 정치인을 제가 계속 지적하지만 색깔론이 없었으면 이 국힘당은 존재 자체가 사라졌을 겁니다.
네네, 네,
진작에.
네,
얘들이 실력으로 과연 지금까지 집권에 성공한 세력입니까?
네,
그렇지 않잖아요. 예를 들면 1950년대에 조봉암 선생과의 대결에서 이승만이 이긴 것은 정책이 또 좋아서입니까?
예, 네네,
실력이 있어서입니까?
네, 아,
아니거든요. 상대방을 간첩으로 몰아 죽였기 때문에 이긴 거죠.
예,
또 70년대에 박정희가 김대중 전 대통령을 꺾었던 것은 실력이 좋아서, 정책이 좋아서?
네, 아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책은 압도적으로 조봉암 선생이나 김대중 전 대통령이 좋았죠.
네, 머리도 좋고요, 정책도 좋고요, 능력도 좋고,
훌륭했죠. 머리도 좋고 정책도 좋고 능력도 좋고. 자, 그런데 정책 대결로 한 게 아니에요. 김대중 전 대통령 빨갱이로 몰아서 완전히 매장시켰습니다. 이 색깔 공포증으로.
예, 네네,
그 이후에도 비슷한 과정이 반복되지 않습니까?
아하,
그러니까 극우 세력은 실력으로 이겨본 적이 없어요.
아, 네,
진보 민주 세력을. 실력으로 정정당당하게 정책 경쟁에서 이겨본 적이 없어요. 색깔 공격하든가, 그게 안 먹히면 도덕성 공격하든가, 제2의 색깔 공격인 그걸 통해서 무너뜨렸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그런 것의 역사를 봤을 때 이 색깔 공격은 이 극우 보수, 극우 파쇼 세력한테는 그야말로 생명을 구원해주는 동아줄이에요.
네네, 예,
이게 없으면 얘들은 생존이 안 돼, 대한민국에서.
아하,
그렇다면 이게 안 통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예,
2000년대 넘어서부터 색깔 공격이 잘 안 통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특히 김대중 시절, 전 대통령 시절, 6.15 공동선언, 뭐 문재인 정부 때도 뭐 남북정상회담 할 때는 안 먹혀요, 색깔 공격이.
네, 그 대표적인 게 그거 아니었습니까, 선생님? 그 이명박 때 천안함 사건 있고 나서 딱 그 이명박 나와가지고 막 4.24 조치라고 막 엄청나게 얘기하고 5.24 조치였나요?
네. 5.24 조치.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5.24군요.
네.
그리고 6월 13일인가 그랬어요.
네. 선거.
지방선거가.
네, 네, 네.
그러니까, 아, 5.24였군요.
참패했죠.
그러니까 며칠 안 남았을 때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랬는데 그 사이에 그 갑자기 막 분위기가, 야, 이러다간 전쟁 난다.
예. 전혀 위험하다.
그래도 평화, 뭐 평화에 찍자.
<laughs> 네.
그래가지고 완전히 그 안 먹혔지 않습니까?
참패했죠.
참패했죠, 걔네들이.
그렇습니다. 잘 안 먹혀요. 그러니까 2000년대 이후부터 잘 안 먹히거든요.
예. 네.
그러면 극우파쇼 세력 입장에서 굉장히 초조하죠.
아, 이것도 안 먹히니까?
절대 무기가 칼이 옛날에 잘 들었는데 찌르면 막 죽었는데 안 찔리기도 하고 찔러도 안 죽고 이런 상황이 된 거란 말이에요.
네. 어허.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새롭게 만든 무기가 도덕성 공격이거든요.
도덕성 무기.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처음에 색깔 공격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성남시장 시절 또 경기도지사 시절 이럴 때는 했어요.
아.
잘 안 먹히잖아요.
네. 아하.
그래서 꺼낸 게 대장동 아닙니까?
네.
도덕성으로 흠집을 내는 수밖에 없다. 뭐 욕설이라든가.
네네. 뭐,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한국의 극우파쇼 세력은 단 한 번도 정치적 정책, 내 이념이나 정책 대결로 승리해 본 적이 없어요.
정책 대결을 해본 적이 없다.
항상 반칙을 통해서 승리했습니다.
반칙으로.
색깔 공격을 쓰든가 도덕성 공격을 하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승리해온 집단이에요.
그것이 색깔 공격이다. 도덕성 공격.
그래서 앞으로도 이거에 매달릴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기들이 보여줄 게 없잖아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지 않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정치만 할 겁니다, 계속.
계속.
근데 민주당이 여기에 맞서서 잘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런데 이번에 지금 이제 결국 1번, 2번 그 두 분이 사퇴를 했어요.
네. 네.
국민의 눈높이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니 국민들이 다 투표 같이 <laughs> 했거든요.
네. 네.
이미 국민의 눈높이는 통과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한동훈이랑 조중동이 막 이제 예, 뭐 반미 종북이다 뭐 이렇게 했거든요.
난리를 쳤죠.
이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선생님한테. 한동훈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선생님이 만약에 이 저 민주당 저 대변인이라 그러면 어떻게 답변하실지 궁금해서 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민주당이 반미 종북, 한미연합사 해체, 한미연합훈련 중지 이것을 이번 총선 공약으로 내건 겁니까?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한동훈이.
자, 색깔 공포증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 한국에서 색깔론 공격이 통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네. 아하.
다른 나라는 이게 안 통하잖아요.
예.
바이든 빨갱이다 이런 게 안 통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안 통하는데 왜 한국에서는 통하느냐?
아, 김대중 빨갱이는 딱 머릿속에 금방 들어오네요.
예. 왜 통하냐?
김대중 빨갱이.
사상의 자유가 불허돼 있기 때문에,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국가보안법 때문에 이게 먹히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국가보안법 폐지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사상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 내가 싫어하는 사상을 가진 사람과 공존하는 게 아니라 제거하거나 죽이겠다는 발상이에요.
네. 네. 네, 네. 예.
이게 배타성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거죠.
예.
예를 들면 중동에서 뭐 서구 사람들이 이슬람은 안 돼, 절대 안 돼.
네, 네. 어허.
이슬람은 다 죽여야 돼.
네.
그럼 우리는 그걸 좋은 얘기야 이런 게 있습니까?
네.
미친놈들이다, 인종주의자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또 유대인은 안 돼, 절대 안 돼. 유대인 다 죽여야 돼.
히틀러네요.
히틀러죠.
네.
빨갱이는 안 돼. 빨갱이는 다 죽여야 돼.
네.
이건 괜찮아요?
아.
똑같은 얘기잖아요.
똑같은 얘기인데.
똑같은 얘기예요. 그게 이슬람이냐 유대인이냐 빨갱이냐의 차이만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이슬람 사람들도 사람이고요.
네.
유대인도 사람이고요.
네.
빨갱이도 사람이에요.
예.
그 누구도 죽여서는 안 됩니다. 그 누구도 배제해서는 안 돼요.
네, 네.
이게 사상의 자유의 기본적인 정신이에요.
네, 네. 아하.
그러니까 나하고 생각이 다르고 뭐 내가 싫어하는 사상을 가졌고 해도 그 사람도 사람이고 그 사람의 자유도 보장해야 된다.
네, 네.
이게 사상의 자유거든요.
네, 네.
공존의 사상이에요.
예.
근데 한국은 그걸 인정하지 않거든요.
네, 네.
사회주의는 안 된다. 공산당은 안 된다. 뭐 이렇게 정해놓고 법으로 그걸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한국의 색깔론이 먹히는 배경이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정면으로 맞서 싸워서 깨뜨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국가보안법 폐지하고 장기적으로는.
아하.
그래서 회피하는 게 아니라 직면을 해야 된다. 심리학적으로 표현하면.
어.
예를 들어서 개가 무섭다. 미친 개가 막 입에 거품 물고 막 짖으면 무섭잖아요.
어. 네네.
내가 가는 길목마다 이렇게 딱 길목 지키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걸 극복하려면. 피하면 돼요? 멀리 돌아서 가면 됩니까?
네, 보통 그럴 것 같은데요. 멀리 돌아서 간다.
그러면 개 공포증이 사라질까요?
아, 계속 남아있다.
더 심해져요.
아.
그게 점점 심해져요.
몽둥이로 패야 됩니까?
도망칠수록. 게다가 그 개가 묶여있지 않고 풀렸다 그러면 이제 엄청 무서울 거 아니에요.
무섭네요.
그러니까 개 공포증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몽둥이를 때리든가 그게 안 되면 최소한 그 앞에 방패 들고 지나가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아, 직면해야 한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공포증을 치료하려면 회피하는 게 아니라 직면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치료도 그렇게 합니다.
네. 예, 예.
그런 입장에서 보면 색깔 공포증을 우리가 극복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도망치면 안 되는 거죠.
아.
맞서 싸워야 되는 거죠.
네.
직면하면서. 이런 걸 잘했던 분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어허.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나마 가장 색깔 공격에는 잘 맞서 싸운 분인데, 예, 그렇죠.
야, 그 유명한 그럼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
그게 여기서 나온 거죠. 상대방 진영, 그 당시에 색깔 공격을 했던 사람들은요, 극우 세력도 아니고요.
네네.
<clears throat> 민주당 내 반대 진영이에요.
똑같군요. 이거 지금 대장동 이거 들고 나온 게 다 그 이낙연 쪽 아니었습니까?
아, 똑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박정희가 색깔 공격을 당했어요.
<laughs>
윤보선한테. 그러니까 이거는 극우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의 문제예요.
네네. 아, 네.
누구나 쓰는 거예요. 분리할 때 쓸 수 있으면. 자, 근데 어쨌든 거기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어떻게 수동적으로 대응 안 했죠.
맞아요.
그래서 이혼을 했습니까?
네. <laughs>
<laughs> 이번에 후보 사퇴 이혼한 거랑 비슷한 건데요.
네.
이혼을 선택하지 않고.
어허.
그럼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
그러면서 돌파했죠.
아, 돌파했죠. 정면 돌파를 했죠.
네.
또 노무현 전 대통령한테 반미주의자라는 비판이 막 이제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조중동이 난리를 쳤어요.
네네.
효순이, 미선이 집회 같은 데 참여하고 그랬다고.
예, 예. 아하.
그러자 노무현 전 대통령 그랬죠. 반미하면 왜 안 됩니까? 유명한 말입니다. 제가 엄청 감동받은 말인데요.
아. 예.
그러니까 조중동이 조용해져요.
어허.
반미하면 왜 안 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 걔네들이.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laughs> 반미하면 왜 안 됩니까?
예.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 얘기는 그거예요. 국익이 중심인데 필요하다면 할 수 있는 거지 왜 안 되냐. 이 얘기인데요. 논리적으로 문제 없잖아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죠.
네.
근데 이렇게 정면 대응을 해야 돌파할 수가 있어요.
아하.
전 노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걸 뚫고 나왔기 때문에 될 수 있었다고 봐요.
아. 정면 돌파. 피하면 안 된다.
피하면 안 됩니다. 피하면 오히려 수세에 빠집니다. 지금 한동훈이 신났을 거 아니에요.
네네.
이 색깔 공격 먹혔어. 너무 좋아.
먹혔어요, 지금. 두 명이나 지금 날아갔으니까요.
날아갔어요. 그러면 다음에 쓸까요, 안 쓸까요?
네.
더 많이 쓰죠.
또 쓰죠. 네네.
이제 다 찾아 색깔 공격 하려고 합니다.
지금 조중동이 공천했다 이런 얘기까지 있습니다.
네.
일각에서는.
예, 그러니까 조중동, 한동훈이 합쳐서 이제 기세 등등해졌을 거예요.
<laughs> 그렇죠. 한동훈이 민주당 공천했다.
그런 반면에 그게 무서워서 피한 사람은 점점 어떻게 될까요?
네, 더, 네, 회피하겠네요.
위축됩니다. 예, 아, 또 이번에 총선에서 이걸 내세우면 색깔 공격 당하는 거 아니야?
우회하고.
이 얘기 꺼내면 당하는 거 아니야?
아,
이러면서 점점점 위축되면서 쉽게 하면 심리적으로 비겁해져요. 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위험한 겁니다.
그렇군요.
피하는 거는.
정면 돌파해야 한다.
네, 노무현 전 대통령 같은 대응이 필요하다.
반면이 왜 안 됩니까, 이렇게?
네, 반미하면 왜 안 되냐. 그러니까 제 얘기도 그거예요. 이 사람이 뭐 한미연합훈련 중지?
네네. 네.
하면 왜 안 되냐.
네. <laughs>
그리고 한미연합훈련을 중지해야 전쟁을 막을 수 있는데 너는 전쟁을 하고 싶으냐?
네네. 네.
당신이 바라는 건 진정 전쟁이냐?
네.
그래서 전쟁과 한동훈을 이번에 몰아내야 된다.
네. 아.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국익이에요. 미국의 이익이 아니라.
그렇죠.
우리 이익에 미국이 도움이 되면 뭐 손을 잡을 수도 있어요.
네네. 네.
근데 우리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 국익을 해친다.
네네.
전쟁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
네.
그러면 미국을 멀리 해야죠. 반미해야죠. 노무현 전 대통령 말씀처럼.
네.
반미하면 되죠. 해도. 이제 그런 식으로. 그래서 한동훈은 국민을 섬기느냐, 미국을 섬기느냐.
예.
한동훈은 국익이 우선이냐, 미국의 이익이 우선이냐.
네.
그러면서 정체성을 밝혀라.
그런 얘기를 밝혀라.
한국 사람인지 미국 사람인지.
아, 좋네요.
뭐 이렇게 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 딸내미도 지금 미국에 보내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한동훈한테 또 얘기할 건 그겁니다. 한동훈은 파시스트의 탈을 쓴, 아니 자유민주의 탈을 쓴 파시스트다.
네.
왜 사상의 자유를 부정하느냐?
네, 네.
한동훈 너는 생각이 다른 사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다 배제하고 죽이려고 하느냐.
네.
그거는 민주주의 원칙에 어긋난다.
네.
그래서 저는 한국 사회에서 반드시 문제가 제기돼야 된다.
아하.
이 파쇼 체제잖아요. 사실 한국 사회는 자유민주 체제가 아닙니다.
네네.
왜냐? 사상의 자유를 부정하기 때문에.
예.
사상의 자유 문제, 국가보안법 폐지 문제 제기해야 됩니다. 당당하게.
네, 좋네요. 저도 인상 깊었던 그 얘기 중에 하나가 예전에 문익환 목사님께서 재판을 받는데 당신 친북 인사 아니냐 이렇게 이제 재판을 하려고 그러니까 문익환 목사님이 그래 나 친북 인사다.
네.
그럼 북한이랑 통일하려면 친북해야지. 어? 친북하고 북한에서는 친남하고 이래야지 어떻게 할 거냐.
네.
아, 그 말이 그렇게 저는 인상이 깊었거든요.
네.
대학 시절에. 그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정면으로 돌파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아, 예.